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함수 단원에서 실생활의 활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생활의 활용 문제가 나온다면 일단은 조건식이 주어질 경우가 대부분이고, 조건식이 주어진다면 조건식에 대입할 문자, 예를 들어서 A하고 B가 무엇을 뜻하는지 해석을 해보고 이 A, B에다가 실제 상수를 대입해서 조건식을 만들어내고 이 조건식을 가지고 연립이나 또는 방정식을 푸는 형태를 통해서 답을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예제 하나 풀면서 이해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소리의 세기가 I인 음원으로부터 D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측정된 소리의 상대적 세기를 데시벨이라고 하면 관계식이 다음과 같다. 여기 관계식이 하나 떨어졌죠. 그럼 잘 보시면 우리가 알아야 될 문자가 I라는 값이 필요하고요. D라는 값이 필요하고 그 다음 P라는 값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식에는 미지수가 3개인데 2개의 상수가 들어가면 하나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소리의 세기가 알파인 음원으로부터 A인 음원이네요. 그럼 얘는 I 대신에 A를 대입하다 이런 뜻이고, 자, 1000cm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그럼 D 대신에 1000을 넣어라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소리의 상대적 세기가 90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P 대신에 90을 대입하라 이런 뜻이고, 자, 그럼 이 조건식에 대입을 해주면, 자, 90은 10 가로 열고 12 플러스 로그, 자, D가 1000이었는데 1000이 10의 3승이죠. 그걸 제곱하라고 했으니까 10의 6승 분의, 자, I가 얼마? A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식을 정리해주면 우리는 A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양변에 10을 곱해주고, 자, 9는 12 플러스 로그 10의 6승분의 A가 되고, 넘겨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3은 로그 10의 6승분의 A가 되겠네요. 이쪽으로 아까 정리해주면 10의 마이너스 3승은 10의 6승분의 A가 되고, 양변에 10의 6승을 곱하면 10의 A는 10의 마이너스 3승 곱하기 10의 6승, 지수 정리해주면 10의 3승이 되겠죠. 그래서 A는 우리가 1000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